네, 1월 30일, 예, 우리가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죠? 내일 모레가 설이고요. 예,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손이 깨끗하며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을 찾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의 성산인 교회에 나와 거룩하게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정말로 저희 마음에 정말로 허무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정말로 거짓 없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심히 부족하니 반석과 같은 믿음을 주시고 정말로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저희가 바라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이 되어서 그 감동으로 한 주간을 아버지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젠데 벌써 우리가 예, 이렇게 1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네요. 예, 한 달을 살아오며 또한 한 주간을 살아오며 주님 앞에 지은 잘잘못을 이 시간 내려놓으며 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회개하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우리는 완전한 말씀을 믿지 않고 의심하는 정말로 사람을 아버지 책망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정말로 어디나 계시고 모든 일을 알고 계시면서 필요한 은혜로 저희를 도와주시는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구의 아버지 자전과 공전을 지배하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통치하시는 자연조차 의심하고 인간의 과학을 믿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항상 손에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의 정보는 믿으면서 영원한 진리인 성경에 기록된 정말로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믿지 않은 아버지 그런 죄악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아버지 하나님의 목사님이 선포하는 설교 메시지는 의심하고 믿음으로 용인하지 않고 아버지 그러한 모든 죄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살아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아버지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가 노력하도록 정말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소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바라지 않고 사랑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고 이웃을 정말로 자신의 몸처럼 아버지 아끼지 아버지 않을 것을 아버지 주님 앞에 정말로 아버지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진실한 믿음이 없어서 아름다운 미래의 하늘나라를 저버리는 헛된 꿈을 아버지 하나님 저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고 희생적인 아가페의 사랑을 나누면서 주님 사랑을 실천한 것을 아버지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고백을 합니다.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믿고 재물과 돈을 믿은 아버지 그런 죄악들을 고백하오니 정말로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아버지 저희를 아버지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아버지 다시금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일하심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법조, 군, 경찰, 공무원 전 분야가 하나님이 정말로 다스리심을 받기를 아버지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국민들의 삶 자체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이 아버지 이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정말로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의 백성들의 삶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이런 시국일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 잃지 아니하고 반석 위에 믿음을 굳게 세우고 산순교 생활순교하며 악한 마귀 권세와 싸워 이기고 아버지여 승리하는 역사 이루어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의 교회의 불들이 꺼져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한국교회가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이 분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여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국민들의 의식이 아버지 하나님의 깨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지금도 방방곡곡에서 금식하며 눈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저들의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올해 아버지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나라를 사랑하는 자가 정말로 국민을 사랑하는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대소사 모든 문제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통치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선교하는 나라, 구제하는 나라, 복지하는 나라로 굳게 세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도와주시옵시고 통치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 정말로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아버지 회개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순종의 속죄 피를 흘려주셨네. 아하, 주의 사랑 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쳤다. 빌라도의 뜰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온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 주의 가시 죄로 관을 쓰셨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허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아멘 아멘. 예, 다 같이 교독문 1번을 보시겠습니다.
교독문 1번.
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부르신 뒤에 김선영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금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리. 세상 어떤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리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께 찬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항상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을 잊지 아니하고 예배의 자리로 부름을 받을 수 있게 하신 것, 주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을 깨닫습니다.
아멘.
이 시간 저희들의 모습이 미천할지라도 찬양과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의 못난 모습 아시지요? 참으로 부끄러운 죄인입니다. 주님이 주신 소중한 날들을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주님이 미워하는 것들로 허비한 저희들입니다. 끝없이 일어나는 죄의 본성을 이기지 못하고 맥없이 넘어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올 한 해는 저희 모두가 부유한 신앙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에 부유함을 넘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도 부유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도 부유함이 넘치게 하시고 선교하는 일에도 부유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자리도 항상 부유할 수 있게 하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의 현장도 항상 부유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려운 이웃과 힘든 교우를 돌아보는 일에도 부유함이 넘치게 하시고 마음 아파 괴로워하는 이들에게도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부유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녀들에게도 소망을 심어줄 수 있는 부유함이 있게 하시고 낙심한 자들에게도 용기를 심어줄 수 있는 부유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들로 인하여 날마다 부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도 저희들로 인하여 날마다 부유케 하는 교회로 소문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올 한 해 저희 모두가 부유케 하는 일에 혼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유케 하는 도구가 되는 것이 주님 앞에 내어놓은 강렬한 기도 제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의 증거하십니다. 피곤치 않도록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저희 심령이 부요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며 저희를 언제나 부유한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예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약대털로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가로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시니라. 아멘.